저희 남편은 아니고 흑수저 요리사 하뉴. 오늘 제 시그니처 요리는 들기름에 졸인 무 스테이크입니다.
온유.
저번에 수박 스테이크처럼 이런 vegetarian 스테이크 디시에는 숙련도가 어느 정도 있거든요.
이런
무를 썰어 가쓰오부시와 국간장에 익히며 기본적인 간을 입혀주고, 이번 요리의 핵심 재료는 들기름입니다.
다 걸쭉하게.
전분을 넣어 거품이 왜 이렇게 많지? 물 좀 넣어보자. 됐어. 완벽한 농도. 이 정도면 흰색 조리복 입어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은데? 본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번 요리는 들기름이 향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. 들기름이 식감이 있어요? 뭐가 있어요? 그렇잖아요. 들기름을 여기저기 사용을 하되 나야 들기름 정도로 준비해봤습니다. 요리 끝났습니다.
코에 좀 대주세요. 좀 더 가까이. 아, 와사비. 들기름?
예, 예.
아주 좋은 조합이지. 와사비 익힘 정도도 적당하고. 이번 요리 생존입니다.
저요?
제가요. 오늘 야식도 생존했구나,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